지금 KT 사태 이후로 우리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KT 통신사이신 분들만 보는 건 아니에요. 핸드폰을 바꾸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케이티에서 기변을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케이티에서 엘지나 에스케이로 아니면은 뭐 케이티로 번호 이동을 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통신사 변경이라고 적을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제 유심만 변경하신 분들이 있어요. 네, 유심만 변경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 유심을 변경하신 분들도 뭐 에스케이나 엘지로 가신 분들이 있을 거고, 또 이제 알뜰망으로 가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그대로 유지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네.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거든요. 휴대폰 변경하신 분, 유심 변경하신 분, 그대로 쓰고 계신 분, 이렇게 세 부류로 나누시는데, 일단 이 휴대폰을 변경하신 분들은요, 전부 다, 네, 모든 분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꼭 유지기간 잘 확인하셔요. 네. 유지기간은 이제 요금제랑 부가서비스가 있겠죠? 요금제랑 부가서비스 해지하는 날짜를 뭐 구두로 들으셨던지 아니면 견적서에 받았던지 문자로 받으셨던지 그 해지해도 되는 날짜가 적혀 있을 거예요. 그 날짜를 뭐 카카오톡 캘린더나 아니면 뭐 내 다이어리나 뭐 메모장에다가 꼭 남겨놓으시고 날짜 되면 꼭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하루 정도 일찍 해지해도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러다 환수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꼭 그 날짜 이후에 하루 정도 지난 후에 해지하시는 걸, 요금제 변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안 하면 내가 할인받은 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심 변경하신 분들은 이제 에스케이나 엘지, 알뜰폰 요금제 이렇게 두 부류로 나뉠 텐데, 어, 유심 변경은 사실 소비자분께서 뭘 딱히 하실 거는 네, 없어요. 네, 이거는 이제 매장의 입장에서 조금 말씀드리자면 유지기간을 좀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네. 만약에 그 유심을 변경하면서 지원금을 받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페이백이라고 하죠. 페이백을 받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분들은 유지기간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야지 서로 윈윈하는 상황이 발생하니까 유지기간을 지키지 않고 만약에 또 뭐 통신사를 바꾸거나 기기를 변경하게 되면 그 해당 매장에 환수 조치가 생겨요. 그럼 환수 조치가 생기면 또 소비자분들한테, 고객님들한테 또 연락을 해서 뭐 바뀌었으니까 환수했습니다. 뭐 사은품 돌려주세요. 뭐 이런 말들을 해야 되니까 서로 그런 일 생기지 않도록 유지기간을 꼭 지켜주셨으면 하는 네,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가지 공통적으로 봤을 때 케이티에서 다른 통신사로 이동하신 분들, 이분들은 환급 신청 꼭 하셔야 되잖아요. 제가 카페에다가도 남겨놨거든요. 네이버에서 KT 환급 사이트라고 검색하셔도 나오긴 할 거예요. 네. 제 거 카페 가시면은 여기 KT 해지 위약금 조회 환급 신청 사이트가 제일 위로 제가 올려놨어요. 공지사항으로. 그래서 여기에서 조회를 하셨던 분들도 십사 일 이전에는 조회만 된 거니까 꼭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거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저는.
네, 팔월 삼십일일 이십사 시 기준 케이티 무선 사용 중이었으면 구월 일일부터 일월 십삼일까지 해지하신 분들은 위약금이 안 나와요. 꼭 십이월 삼십일일부터가 아니라 구월 일일부터, 그러니까 이미 구월달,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해지하셨던 분들도 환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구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일까지 해지하셨던 분들은 환급 신청을 십팔일까지 하면 이십이일 날 환급이 되고요. 십구일에서 삼십일일까지 환급 신청을 하신 분들은 이월 오일, 이십육 년 일월 일일에서 일월 십삼일에 해지하고 십사일에서 삼십일일 사이에 환급하신, 신청하신 분들은 이월 십구일에 환급이 됩니다. 네. 기존 통신사 케이티에서 나온 위약금이 수납이 된 이후에 환급이 된다고 하니까요. 날짜가 조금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위약금 환급 대상자인 분들은 꼭 환급 신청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삼십일일까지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내가 케이티를 한 번이라도 썼다라고 하면 조회해보세요. 네, 손해볼 건 없습니다. 오 분이면 충분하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케이티를 계속 쓰시는 분들에 대한 보상도 있어요. 요건 이제 이월부터 칠월까지 매월 데이터를 백 기가씩. 요분, 요거는 이제 일월 삼십일일 날 케이티 무선을 사용 중이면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케이티로 번호 이동해서 들어오신 분들도 데이터 백 기가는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티빙 또는 디즈니 플러스 육 개월. 넷플릭스나 그 유튜브가 안 들어간 게 좀 아쉽긴 한데, 네, 티빙이랑 디즈니 육 개월 이용, 네, 신청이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꼭 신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케이티 멤버십 브랜드 할인, 뭐 안전, 안심보험, 로밍 데이터 이런 부분들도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 들어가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그대로 유지하시는 분들은 이월에서 칠월까지는 요금제를 낮추는 것도 방법입니다. 왜냐면 지금 내가 뭐 한 오십 기가 정도 쓴다 쳐요. 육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를 쓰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냥 삼만 삼천 원짜리로 낮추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티티 보시는 분들도 만약에 티빙이나 디즈니 플러스를 보셨던 분들이다라고 하면 오티티도 해지하고 요 케이티에서 신청하시면 더 할인을 추가로 조금이라도 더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거 기억하시고요. 반대로 그 에스케이는요. 자, 일월에 끝났어요. 십이월까지가 데이터 추가 제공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지금 요금제 다시 올리셔야 됩니다. 네. 제일 걱정되는 분들이 이거 요금 많이 낮춘다고 삼만 삼천 원짜리나 표준으로 낮추셨던 분들 일월 달에 데이터 요금제 안 올리고 데이터 쓰면 요금 폭탄 맞을 수도 있으니까 에스케이 사용하면서 요금제 낮췄던 분들은 꼭 사용량 확인하신 후에 데이터 요금제 올리시기 바라겠습니다. 네.